오늘은 민법 12일차 복습 소멸시효 완성 부분인데 굉장히 어렵다. 빠르게 복습을 해야 될 것 같다. A 채무와 B 채무가 있는데 채무자가 별도의 지정 없이 두 채무를 변제하기에 부족한 금전을 지급한 사건. 모든 채무를 변제하기에 부족한 금액을 변제한 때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변제는 모든 채무에 대한 승인으로서 소멸시효 중단하는 효과가 가지고 있다. 채무자 을 있고 이 부분은 잘 알 것 같고, 그리고 시효 중단의 범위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고 있잖아. 물적 범위는 일부 청구, 그리고 가분채권의 일부분을 피보전채권으로 한 가압류, 그리고 일부 변제, 그리고 네 번째로 어음채권과 원인채권, 복수의 채권에 대해서 배울 건데, 어음채권과 원인채권은 어음채권을 학원으로 이해하고 원인채권을 공부라고 이해하면 좋은 게, 뭐 갑이 을한테 매매대금 채권 1억이 있고 그걸 이제 원인채권이라 할 것이고, 어음채권, 그러니까 을이 갑한테 이제 어음채권을 주는 거야. 어음으로 주는 거지. 그렇게 되면은 채권자가 원인 채권에 기해서 청구를 하는 것만으로는 어음채권 그 자체를 행사한 것으로는 볼 수 없어. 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는 학원이라는 말을 내포하고 있지 않은 거지. 그래서 어음채권의 소멸시효를 중단하지 못하고, 만약에 채권자가 어음채권에 기해서 청구를 하는 반대의 경우에는 원인 채권의 소멸시효를 중단시키는 효력이 있다. 그러니까 그 어음채권이라는 것은 내가 공부를 하고 있다는, 학원에 있다는 말이니까, 내가 학원에 있으니까 당연히 공부를 하고 있다는 말이 되겠지. 그래서 원인 채권까지 소멸시효를 중단시키는 효력이 있다. 요거 알아두고, 그리고 이제 복수의 채권은 이거는 우리가 109쪽 109쪽이랑 그 9쪽에서 배웠었던 건데, 109쪽에 보면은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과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권의 경합. 이 경우에는 병존하는 것이므로 채권자는 어느 것이라도 선택을 해서 행사할 수 있지만 중첩하여 행사할 수는 없다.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다른 채권에 대해 소멸시효의 중단의 효력은 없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권리의 경합. 각 권리는 독립하여 존재하므로 서로 아무런 관계없이 개별적으로 행사할 수 있다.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다른 하나의 권리를 행사했다고 해서 다른 권리의 소멸시효까지 중단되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중첩적으로 행사할 수 없고 각각으로 소멸시효의 중단에 효력이 없다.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179면 상단을 보면은 제169조 시효 중단의 효력. 시효의 중단은 당사자 및 그 승계인 간에만 효력이 있다. 여기서 당사자라 하면 시효의 대상인 권리 또는 청구권의 당사자가 아니라 중단 행위에 관여한 당사자를 의미한다. 그 중단 효과 발생 이후에 승계한 자를 뜻하며 포괄 승계인은 물론 특정 승계인도 이에 포함된다. 161쪽을 참고하면은 61조 이건 사례 문제까지는 나오는 건 아닌데, 당사자라 하면 시효 대상의 권리 또는 청구권의 당사자가 아니라 중단 행위에 관여한 당사자를 의미한다. 갑이 소유한 이제 그 토지가 있는데 이 토지를 을이 무단으로 19년 동안 점유를 했고 1년만 자기가 점유를 하고 있으면 자기가 취득시효를 얻게 되는 그러한 사건이야. 점유 취득시효 완성을 하게 되는 거지. 근데 이제 갑이 사망을 하면서 상속인인 A, B, C가 있어. 그래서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을 가지고 있는데 B랑 C는 가만히 있고 A가 재판상의 청구를 을한테 진행을 했고 여기에서 중단 행위에 관여한 사람은 A이지 B와 C는 가만히 있었기 때문에 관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중단 행위에 관여한 당사자 및 그 승계인 간에만 효력이 있다. 그리고 얘는 당사자야. 얘는 당사자고, 그리고 취득시효 완성자가 제3자에게 목적물을 처분하여 점유를 승계해 취득시효 완성자가 점유를 제3자에게 승계해 주었다면 그리고 이거는 당사자의 경우이고, 이제 승계인의 경우에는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그 소멸시효 중단에 대한 재판상의 청구를 했고 그 이후에 양도를 하게 된 사건이야. 그래서 소멸시효가 중단된 채권을 승계인인 병에게 양도를 했고, 병은 중단이 된 채권을 양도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을에게 양수금을 청구를 해. 근데 양수금을 청구했는데 을이 이제 소멸시효 완성이 됐다. 이미 이제 이 채권은 소멸시효에 완성을 했다고 항변을 하게 되는데, 그렇다면은 이제 이 승계인은 얘가 나는 중단된 채권을 양도받았다. 그래서 중단에 대한 재항변을 했다. 그러면은 이게 그 항변이 받아들여지냐? 이것도 받아들여진다. 시효 중단의 효력이 발생이 되고, 그리고 취득시효 완성자가 점유를 제3주 점유를 계속 갖고 있다면 법률행위의 부동산 소유권 소멸시효는 진행되지가 않고, 주었다면 점유자가 그 점유를 상실한 때로부터 10년간 등기 청구권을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완성된다는 입장이다. 수인의 등기조에 다른 채권. 그리고 179면 중단에 보면은 채권자 대위권에 대해서 배울 거야. 채권자 대위권에 기한 청구 후 양수금 청구로 소를 변경한 경우, 원고가 채권자 대위권에 기해 청구를 하다가 당해 피대위권 자체를 양수해서 양수금 청구로 소를 변경한 경우, 당초의 채권자 대위소송으로 인한 시효 중단 효력은 소멸하지 않기 때문에 시효 중단이 된다. 그러니까 갑이 을한테 X 채권 있고, 갑이 을한테 X 채권 있고, 갑이 을에게 X 채권 있고, 을이 병에게 Y 채권이 있는데, X 채권 있고 을이 병한테 Y 채권이 있다. 그래서 갑은 이 병한테 Y 채권, 갑이 이제 Y 채권에 대해서 직접적으로는 뭐 자기가 직접적으로는 들고 갈 수는 없지만, Y 채권은 자기가 직접적으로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없지만 이 대위해서 소송을 할 수 있어.
그래서 이 채무자 을을 대위해서 소송을 하게 되고 채무자 을 대신에 Y를 행사한다는 게 채권자 대위권인데 소멸시효가 없기 때문에 존속 유지를 하게 된다. Y 채권은 근데 이 채무자 을이 이 Y 채권에 대한 소멸시효를 Y권 대신 행사하는데 이 을이 소멸시효 중단에 대한 재판상 청구를 해. 그리고 나서 Y 채권을 이 중단된 소멸시효가 중단된 Y 채권을 양도를 했지. 그래서 이제 을의 권리가 아니고 갑의 권리야. 이제 완전히 갑한테 옮겨졌어. 이제 승계인이 된 거지. 승계인에 대해서도 시효 중단이 되냐. 그래서 이제 갑이 소를 변경해서 나 이제 채권자 대위권을 행사하는 게 아니라 내가 Y 채권을 받았으니까 그냥 바로 병한테 양수금을 너한테 바로 청구를 한 거지. 여기서는 이제 뭐 민소법까지는 고려가 되는 게 아니고 173쪽을 보면은 이연에 보면은 양도인이 제기한 소송 중에 채무자가 채권 양도의 효력을 인정하는 등의 사정으로 인하여 양도인의 청구가 기각됨으로써 제170조 제1항에 의하여 시효 중단의 효과가 소멸된다고 하더라도 양도인의 청구가 당초부터 소멸된다고 하더라도 양도인의 청구가 당초부터 무권리자에 의한 청구로 되는 것은 아니므로 양수인이 그로부터 6월 내에 채무자를 상대로 재판상의 청구 등을 하였다면 제169조 및 제170조 제2항에 의하여 양도인의 최초의 재판상 청구로 인하여 시효가 중단이 된다. 그러니까 아, 이 부분이 좀 헷갈리다. 듣는데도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아, 269조. 이거는 뭐 연대 채무에 대한 내용인데. 어쨌든 소멸된다가 아니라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176조는 물상보증인에 대한 것인데, 물상보증인은 압류, 가압류 및 가처분 시효의 이익을 받을 자에 대하여 하지 않은 때에는 이를 그에게 통지한 후가 아니면 시효 중단의 효력이 없다. 예를 들면 물상보증인에 대한 임의 경매가 신청되어 압류의 효력이 생긴 경우 그 압류 사실을 채무자가 알 수 있도록 경매 개시 결정이나 경매 개일 통지서가 채무자에게 송달되어야 압류 사실이 통지되는 것으로 볼 수 있으며, 통지가 되었을 때 비로소 채권의 시효가 중단된다. 이게 뭔 말인지 잘. 아, 압류, 가압류, 가처분은 시효의 이익을 받을 자에 대하여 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에게 통지해야 시효 중단의 효력이 생기며, 어느 연대 채무자에 대한 이행 청구는 다른 연대 채무자에 대하여 시효 중단의 효력이 있고, 아, 이 부분이네요.
그리고 이거는 효력이 발생하는 것 같아. 시효 중단에. 주채무자에 대한 시효 중단은 보증인에 대하여 그 효력이 있다. 주채무자에 대한 시효 중단은 보증인에 대하여 그 효력이 있다. 중단은 가능하고 연장은 되지 않는다. 일주. 주채무자의 시효 중단은 보증인에 대하여 그 효력이 있다. 보증인에 대하여 그 효력이 있다. 시적 범위. 중단 후의 시효 진행. 시효가 중단된 데에는 중단까지의 경과한 시효기간이 이를 산입하지 아니하고 중단 사유가 종료한 때로부터 새로이 진행한다. 재판상의 청구로 인하여 중단한 시효는 전항의 규정에 의하여 재판이 확정된 때로부터 새로이 진행한다. 아, 진짜. 뭐 이렇게 왔다 갔다. 아, 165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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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판이 확정된 때로부터 새로 진행한다. 소멸시효 정지. 소멸시효의 정지는 진행을 일시적으로 멈추게 하고 그러한 사정이 없어졌을 때에 다시 나머지 기간을 진행하게 하는 것을 한다. 제한능력자와 시효 정지 6개월 6개월, 재산관리자에 대한 제한능력자의 권리, 부부 사이의 권리와 시효 정지 6개월 6개월, 상속재산에 관한 권리와 시효 정지 6개월, 천재 기타 사변과 시효 정지 1개월. 소멸시효 완성의 효과. 노트 251.
노트 259. 소멸시효는 이제 10년의 기간이 있을 때 이제 10년이 지나면 당연히 소멸, 절대적인 소멸인데, 절대적인 소멸이 이루어지는데, 민법상으로는 당연하지만 재판상으로 청구를 하면은 소멸시효의 이익을 받은 자가 소멸시효 완성에 항변을 하지 않으면 그 의사에 반하여서 또 재판은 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소송을 하려고 하면은 소멸시효 완성에 항변이 있어야 된다. 채무자, 소멸시효 이익을 받을 자가 이에 대한 항변을 하지 않으면 그 의사에 반하여 재판할 수 없다. 경로민 정량 181면 중단. 시효 원형권자의 범위, 일반적인 기준. 대법원은 기본적으로 소멸시효를 원형할 수 있는 사람은 권리의 소멸에 의하여 직접 이익을 받는 자에 한정된다고 한다. 시효 원형권자. 그러면은 거의 채무자이긴 해야 돼. 개별적인 것부터 직접 원형 가능 여부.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 채무자는 권리 시효 소멸에 의하여 직접 이익을 받는 자에 해당하므로 당연히 시효 원형권자에 해당한다. 보증인, 물상보증인, 사해행위 취소소송의 상대방이 된 사해행위의 수익자, 제3취득자도 직접 이익을 받는 자에 해당하므로 피담보채권은 시효 소멸을 주장할 수 있다. 이와 달리 후순위 담보권자는 선순위 담보권의 피담보채권 소멸로 직접 이익을 받는 자에 해당하지 않아 선순위 담보권의 피담보채권에 관한 소멸시효가 완성되었다고 주장할 수 없다. 채권자 대위권의 제3채무자, 담보목적물의 제3취득자, 그리고 채무자에 대한 일반 채권자, 다 직접 원형 가능한 사람들. 오늘 여기까지 할 거야. 자, 간단하게 짚어보면은 일단 181면 보면은 물상보증인 같은 경우에는 물상보증인은 채무자와 채권자가 있고 이 병이 물상보증인인데 이 병은 을에 대해서 그 X 건물에 대해서 저당권을 잡아준 사람이지. 이 사람도 직접 이익을 받는 사람, 소멸시효에 직접 이익을 받는 사람이고, 그리고 사해행위 수익자 병도 직접 원용이 가능하다. 예를 들어서 갑과 을이 있고 갑이 X채권이 있는데 을한테 이 을이 이제 Y 아파트를 이 병한테 이제 헐값에 넘기는 거지. 왜냐면은 이 갑이 이 Y 아파트를 담보로 잡아가지고 경매에 넘길 것 같으니까. 그래서 사해행위를 넘겼고 헐값에 넘겨가지고 이제 병이 이에 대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를 하는 거지. 그래서 아, 안 된다. 이제 갑이 이 채권자로서 이제 직접적으로 그 Y 이 행사는 못하고 채권자 취소권을 행사를 해가지고 직접 채권자 취소권을 행사했지. 근데 이제 이미 X채권이 소멸시효 완성이 된 거야. 그래서 이제 X채권의 효력이 없어졌고 그러면은 채권자 취소권도 행사할 수가 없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Y 아파트는 등기 보전이 가능하고 이제 갑과 병은 이 병도 소멸시효에 의해서 직접 원용의 이익을 받는 사람이 되는 거야. 이미 소멸시효가 완성됐으면 X채권에 대해서 행사도 할 수 없고 채권자 취소권도 행사할 수 없기 때문에 Y 아파트는 이제 병에 의해서 등기 보전이 가능하고 갑은 병에게 소멸시효 직접 원용이 가능하다. 아, 병은 갑에게 소멸시효 직접 원용이 가능하다. 그리고 채권자 대위소송의 제3채무자. 이건 좀 헷갈릴 수 있는 게 뭐 갑이 을에게 X채권 1억이 있고 을도 병에게 1억이 있고 그래서 갑이 채권자 대위권을 이제 이 병에게 행사를 하는 경우인데 소멸시효가 완성이 되었어. 그러면 이 병에 대해서는 병은 이에 대해서 뭐 직접 원용을 받느냐. 그러니까 만약에 소멸시효 전이라면은 을이 갑한테 1억을 줘야 하잖아. 근데 소멸시효 후에는 1억을 이제 병이 을한테만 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병도 갑은 병에게 소멸시효를 직접 원용할 수가 없다. 채권자 대위소송인 제3채무자가 채무자의 채권자에 대한 소멸시효 항변을 원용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 판례는 제3채무자의 시효 원용을 부정하고 있다. 소멸시효 완성이 됐다고 해서 소멸시효 직접 원용을 할 수 없다. 이 X채권에 대해서 소멸시효가 완성이 되었다고 해도 소멸시효 전에는 을이 갑한테 1억을 줘야 하고 후에는 소멸시효가 완성된 후에는 병이 또 을한테 줘야 돼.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원래 이제 채권자 대위권을 행사했을 때는 이 병이 갑한테 1억을 줘야 했잖아. 근데 이제 이 1억을 줄 필요가 1억을 주기로 했는데 1억에 대한 채권자 대위를 소송을 했어. 근데 이 X채권의 소멸시효가 완성이 됨으로 인해서 여기에도 이 병한테도 이게 직접 이익이 아니야. 소멸시효의 직접 이익이. 근데 이제 이 병과 갑에 대해서는 소멸시효 직접 원용이 되지 않아. 그러니까 채권자 취소권에서는 갑과 병이 이제 소멸시효의 직접 원용이 되는데, 소멸시효가 직접 원용, 소멸시효의 이익을 받지만 이 채권자 대위 소송에서는 병이 소멸시효 직접 원용을 받지 못한다. 그리고 제3취득자. 이 부분은 이거는 이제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은 이 을이 시효 이익을 포기한다라는 말이 없는 경우에는 이 병이 시효이득의 직접 원용이 가능하다. 근데 을이 시효이익을 포기한다는 말이 없는 경우에는, 말이 있는 경우에는 병은 이제 시효이익을 포기하고 병이 이제 이 X 토지를 양도하고 소멸시효 이익을 포기하고 한다면, 그러니까 병이 이 X 토지를 가진 후에 을이 시효이익을 포기하면은 병은 계속 소멸시효 이익에 대해서 이제 소멸시효 이익을 원용할 수 있지만 시효 완성이 된 후에 시효 완성 이익을 포기한 후에 포기하게 되면은 채권 채무가 부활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 병이 이거를 취득했다 하면은 이미 채권은 부활한 상태이기 때문에 소멸시효 이익의 완성을 원용할 수가 없다. 이 부분 채무자가 시효이익을 포기하였더라도 채무자의 시효이익 포기 전에 부동산을 취득한 제3 취득자에게는 시효이익의 포기 효력이 미치지 않으므로 제3 취득자는 여전히 소멸시효 완성을 주장할 수 있다. 다만 소멸시효 이익의 포기 당시에는 권리 소멸에 의해 직접 이익을 받을 수 있는 이해관계를 맺은 적이 없다가 나중에 시효이익을 이미 포기한 자와의 법률관계를 통하여 비로소 시효이익을 원용할 이해관계를 형성한 자는 이미 이루어진 시효이익 포기의 효력을 부정할 수 없다. 그러니까 소멸시효 이익을 취득 후에 포기하면은 계속 원용이 가능한데 취득 후에 포기한 거 그리고 포기 후에 취득한 거는 더 이상 원용이 불가하다. 채무자에 대한 일반 채권자, 채권자의 지위에서 독자적으로 소멸시효의 주장을 할 수 없다. 예, 나머지는 내일 해야겠다.